오늘 해볼 게임은 마인드 걸리 나이트 어쩌고 <laughs> 아무튼 시청자분께서 추천해주신 공포게임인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무슨 방에 창문 하나 없어. 근데 여기서 뭐 해야 돼? 일단 게임에 앉는 키가 없는 걸로 봐서는, 어, 뭐야, 잠깐만. 어? 잠깐. 방금 누가 불 끄 있었는데 좀 전기세 아끼는 걸 좋아하시는 분인가요? 이게 다 전선이 연결되어 있는 게 기본적인 거니까 이거 연결되는 데를 쭉 따라가다 보면은, 와, 씨! 아. 이쪽. 아, 찾았다. 아, 뭐야. 얘 소리 찾고 오는 애니까 여기 일단 구석탱이 있어볼까? 이거 보통 이러면 소리가 났으니까. 움직이는 건 되겠지? 아, 얘가 눈이 없구나. 얘 돌아가네. 네 가지 보석을 모아야 합니다. 근데 보라색이 하나 없네요. 근데 저기에 보라색 같은 표지판이 있네요. 일로 오시라는 얘기 같네요. 이 자식. 너 자, 아, 씨발 깜짝이야. 시간이 없네. 고민할 시간 따위 없었어요. 그냥 바로 눌러버려. 어휴. 수고. 아, 뭐지? 이쪽인 것 같은데, 계단? 이거다, 이거다. 이거, 어?
어? 아니 뭐야? 아니 <laughs> 아니 개웃기네. 귀신이 그냥 가냐고. 아니 이 자식 어디 갔지? 아니지 이제 이 자식 죽을 줄 알아라 하는데 이제 어? 이 자식 어디 갔지? 저쪽인가? 가자 하고 왜 이렇게 포기 좀 더 둘러보라고. <laughs> 그냥 뒤에 오니? 안 오네. 이세카이로. 뭐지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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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왜 처음이랑 똑같으세요? 응? 에? 잠깐만. 여기서 문이 열리고 여기였나? 어, 여기. 아, 씨발. <laughs> 네. 지금까지 공포게임 마인드 어쩌고 저쩌고입니다. 결국엔 고시원에 있던 주인공이 갑자기 뭔 일 생겨서 나갔다가 엘리베이터 타고 갔는데 갑자기 이 세계에 갔다가 현실로 돌아왔는데 결국엔 귀신한테 당해서 그냥 끝나는 <laughs> 정체 모를 게임이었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 <laughs>